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화농장입니다. 갑진년 새해가 밝은 지 벌써 5일이 됐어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고 계실 줄 믿습니다. 이제 뭐 받기 시작하는 날이잖아요. 받아서 많이 받으시면 저희 강화농장에도 좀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새해가 이제 밝아서 연초에 이제 또 어떤 농사를 어떻게 짓나라는 고민들을 하실 것 같아서, 또 강화군은 농민들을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잠깐 소개도 시켜드리고, 또 여러분들은 지역에서 또 뭐 강화에 다 교육을 받으러 올 수 없으니까 지역에는 이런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한번 경청하셔서 또 미리 찾아보시라, 이런 말씀 드리려고 오늘 영상을 함께 나눕니다. 글쎄, 저희 강화군은 이제 군정 자체에서 아무래도 농업을 주로 하는 우리 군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강화군에서는 이런 책자를 이렇게 농업기술센터를 통해서 이런 책자를 발행을 합니다. 이런 책자는 어떻게 하냐, 연간 이제 12월 말부터 1월 한 중순까지 저희 면사무소에 가면 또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이런 책들을 배부를 합니다. 이런 책자 내용에는 어떤 것들이 포함되어 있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말하는 수도작, 벼 있잖아요, 벼. 그 다음에 강화에서 지금 특산물로 나오고 있는 고구마, 감자, 그 다음에 고추, 뭐 이런 것을 주 항목으로 해서 특히 이제 포도까지 쭉 있어요. 근데 이 내용 책에다가 이렇게 지금 쌀 한번 차려 한번 보시면 소득작물, 고소득작물에 필요한 것들을 이렇게 쭉 나열해 놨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시면 여기는 쌀, 강화 섬쌀, 그 다음에 밭작물에서는 감자, 콩, 참깨, 들깨, 땅콩, 그 다음에 옥수수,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강화는 송노란 고구마라는 거를 재배 기술부터 시작해서 병충해 방제까지 한 부분을 좀 넓게 다루고 있고요. 그 다음에 고추, 마늘, 순무, 희소로 약쑥, 포도 이런 것들, 특히 이제 농업인이 알아야 할 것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이렇게 공익직불제가 뭔지, 또 양곡 표시제가 뭔지, 농산물 안정성 조사는 뭔지 이런 것들을 쭉 원산지 표시까지 해가지고 페이지 책 꽤 넓잖아요. 이렇게 이 책을 배부를 합니다. 약 한 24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을 이제 배부를 하고요. 이것을 이제 또 교육을 합니다. 어제부터 시작을 했어요. 그러니까 강화가 이렇게 길거든요. 이렇게 동그라미에서 약간 길어요. 방추형이다 보니까 강화를 둘로 나눠서 북부 지역, 남부 지역 나눠서 지금 첫 번째로는 고구마를 했어요. 어제부터 이제 고구마를 시작했습니다. 어제는 위쪽 지방 거 했고요. 오늘은 이제 저희가 속해 있는 남쪽에 있는 뭐 동네들이 고구마 교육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추도 교육하고, 그 다음에 벼, 우리가 말하는 수도작이라고 하는 것들이죠. 그것도 해주고, 포도도 해주고, 고추도 해주고, 이런 것들 자체를 교육을 올해 한 10 며칠 날까지 합니다.
근데 여러분 지역 내에서도 사실은 다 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군구에서 그러니까 얼마나 더 깊게 얼마나 넓게 하느냐의 차이 있죠. 근데 강화군은 그런 부분들을 되게 연초에 잘하고 있습니다. 뭐 심지어는 작년 같은 데도 교육을 했죠. 또 올해도 이제 교육을 하고 있는데 이 교육만이 아니라 강화군은 또 이렇게 해요. 이 농업 농사 달력이라고 그래서 지금 이런 달력을 배부를 합니다. 글쎄 이것도 뭐 집집마다 그냥 다 갖다 주는 건 아니고 면사무소에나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여기에 강화군 이름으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농사를 처음 짓는 분도 내가 지금 이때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을 농사 정보로 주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오늘이 이제 1월 5일 아닙니까? 1월 5일이면 이 벼 저장 관리는 이렇게 해라, 감자 저장은 이렇게 해라. 지금 이제 감자 이제 신청받아서 2024년도 봄 감자 심을 거 지금 신청받고 있거든요. 뭐 이런 것들, 또 요렇게 고추 종자 시설 고추 하는 거거든요. 요때 요렇게 하는, 뭐 제 유튜브에 다 나와 있는 내용이긴 합니다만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잊지 말고 이것만 보면 아, 지금 이거 할 때구나 라고 할 수 있도록 군에서 이런 것들을 지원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뭐 지원하는 사업들에 대해서 이렇게 쭉 설명을 해놨는데 1월달 이야기라면 2월달에는 뭘 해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콩, 뭐 보급종자 뭐 신청하세요. 이때 신청 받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리 2차 웃거름 쓰세요. 이렇게 상순, 중순, 하순 이렇게 해서 강화군은 각 원예작물들까지 해가지고 이거를 12월까지 쭉 나눠놨어요. 그래서 3월 달에는 뭐 감자 심어라, 묘상 이식해라. 그 다음에 4월 달에는 지금 모짜리 시설 준비해라. 그 다음에 5월 달에는 슬슬 이제 보통 모짜리 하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 쭉 인삼까지 해서 쭉 해서 12월까지. 그 다음에 이렇게 12월은 내년도 2025년도를 준비하기 위해서 이런 거 이런 거 해라 라는 내용까지 강화군에서는 이제 어떻게 보면 지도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강화군이 농업기술센터를 통해 가지고 농민들한테 모집해서 교육도 하고, 두 번째로는 이런 것도 배부해서, 또 아니면 이 책만 이렇게 읽어도 지금 뭘 해야 될지 또 어떤 걸 해야 할지 알려준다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하고 함께 하는 것도 사실은 이런 것들입니다. 저도 사실은 뭐 제 지식이 좀 졸하잖아요. 졸함에도 불구하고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수 있는 것은 강화군에서 이렇게 저희들한테 교육시켜 준 걸 가지고 제가 중부지방에 맞는, 또 우리 강화 지역에 맞는 것들, 또 어떻게 하면 더 맛있는 고구마, 또 어떻게 하면 더 오래 저장되는 고구마 또는 감자, 뭐 이런 얘기들도 제가 늘 말씀드리고 있죠.
특히 이제 강화군은 농업정책에서 현재 특히 강화군정이 그런 거를 되게 잘 해주고 있어요. 농업 지원 사업들, 교육 사업들 이런 것들을 꽤 많이 해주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한테도 강화에 이사 오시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다 그런 이유였습니다. 아무튼 어쨌든 간에 2023년도는 여러분들이 많이 이뻐해 주시고 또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 또 댓글을 또 통해 가지고 많이 후원해 주셔서 지난번 한번 제가 살짝 말씀드리긴 했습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마음 마음 모아주신 거를 유튜브 수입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를 제가 거기에 좀 더 보태서 기부를 잘 했습니다. 그래서 불이웃돕기 또는 장학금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잘 했는데 그건 다 제가 했다기보다는 다 여러분들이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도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 응원에 못지않게 더 열심히 해서 또 수입이 있으면 그 수입을 더 보태서 강화군 또는 우리나라의 대학생들한테 장학금으로 사용될 수 있도록 저도 열심히 잘 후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이제 농사를 지시면서 여러분들이 우리 강화농장 TV를 통해서 이것저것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저도 댓글에 잘 또 빨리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제가 이제 나눔 행사들도 2024년도에도 어떻게 규모 있게 많이 한다는 것보다는 규모 있게 여러분들한테 답할 거고요. 특히 이제 초보 농사를 지시는 분들 있으세요. 그때는 뭐 어려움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전화 주시면 제가 아는 범주 내에서는 또 잘 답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제 목표가 있어요. 2024년도에는 우리 농가들이 잉여농산물이라고 하는 것들 있잖아요. 이렇게 뭐 지금 여기다 고구마를 잠깐 코디해 놨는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고구마 농사를 짓든 감자 농사를 짓든 이런 것들을 잘 팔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창고에서 썩히지 않고 제값 받고 잘 팔 수 있을까? 그런 것들에 올해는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1월 5일 날 6시 내 고향 프로에 제가 나옵니다. 어떤 것으로 나오냐면 이 고구마를 가지고 할 수 있는 것 중에서 이제 작은 거 또는 부러진 거, 그냥 상품으로 팔기는 좀 그런 것들, 또 아니면 거기에 약간의 흠집이 있어서 출하기는 곤란한 것들을 저는 어떻게 하냐면 고구마 녹말을 만들거든요. 그 고구마 녹말을 가지고 묵도 쓰고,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뭐 쫀득이, 고구마 가지고 쫀득이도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 말하는 말랭이라고 하는 거죠. 그것도 하고, 그 다음에 묵을 쓰기도 하고, 그 녹말가를 가지고 우리가 수제비도 만들고 칼국수도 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소개를 합니다. 시청 시간이 되시면 6시 내 고향에 나오는 거니까 한번 보시는데, 제 광고를 하려는 게 아니라 강화에 있는 송노란 고구마로 만든 고구마 녹말이 이렇게 이렇게 활용된다, 또 이렇게 좋다 하는 내용으로 녹화를 했는데 저도 방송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목표가 있다는 것 자체는 우리 농사를 지신 분들이 이렇게 남는 거 이런 것들이 없이 다 잘 팔 수 있는, 또 직거래 되면서 또 가격도 좀 잘 받는 그런 2024년이 되기를 희망하고요. 또 저도 우수한 농산물을 여러분들한테 또 공급할 수 있는 기회 있으면 공급하는, 또 제가 갖고 있는 저라지만 제가 갖고 있는 정보를 여러분들한테 나누는 2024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복은 구하는 자가 또 받는 것 같아요. 그냥 엉뚱하게 툭 뒤통수에서 맞는 거 복을 받는 게 아니라 자기가 복을 구할 만큼 또 열심히 근면성실하면 그만큼 또 복을, 기본복이라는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걸 받아 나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2024년도 아니 될 것도 되고 될 것은 더 잘 되는 그런 2024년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정보 함께 나눴습니다. 괜찮으시죠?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좋은 친구 강화농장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